목사는 유전자 검사를 하였고 사실로 밝혀졌습니다.
유전자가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국가 누가 한마디만 해도 유전자 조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아이고, 저것도 사람 다녀. 눈으로 다니잖아. 눈으로 다녀. 유전자 검사가 그럼 가짜야? 눈으로 안 보면 뭘로 봐? 아니, 귀가 있고 눈이 있는데 왜 못 듣고 못 보냐는 얘기야. 왜 사람이 그렇게까지도 멍청해?
하지만 교인들의 생각은 다릅니다.
아유, 저희들은 상관없어. 지금 그 사람들 망해도 하는 짓이. 그냥 헛소문이고 이제 막 거기 휘둘릴 만큼 멍청하진 않아요. 사실일 리가 없죠. <laughs> 그렇게 따지면 저도 그 목사님 딸인 거예요. 딸이게요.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매일매일 밤에 가가지고 5시, 6시에 오세요.
이단일수록 더 그게 심해.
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밖에서 비난하면 비난할수록 아, 이거는 우리가 핍박받는 거다. 그렇죠. 우리가 맞기 때문에 저들 저 죄인들로부터 우리가 핍박을 받는 거다라고 오히려 그러면서 더 돈독해지더라고요.
아니,
사이비 종교의 문제점이 굉장히 큰 거예요.
네.
방송 후 아내가 달라진 점은 없는 걸까요?
아내분은 지금 계속 그 교회에 나가시나요?
더 그냥 보란 듯이 더 그냥 뭐 나 없을 때만 잠깐 들어왔다 나가고 뭐 그러고 뭐 밤에 새벽에 뭐 2시가 됐든 3시가 됐든 또 잠깐 또 들어왔다 또 나가는 것 같더라고, 인기척을 보면은.
목사님 덕분에 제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게 됐나 몰라요. 감사합니다. 덕분에 기도 많이 하게 됐어요.